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아가 대화신인데요. 대화신이 어, 물이 들면은 유아가가 주랑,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데 물이 들면은 굉장히 이쁘기도 하고요. 지금은 퍼렁퍼렁해서 조금 그냥 배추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피멍깨멍 물이 들면은 굉장히 이쁜데 유아가가 지금 어, 아직 그렇게 묵은 애가 아니라서 여기 또 적심이네요. 요 적심인데다가 묵은 애가 아니라 이렇게 줄기도 퍼렁퍼렁해요. 요게 목질화가 돼야지 이뻐지잖아요. 그래서 요 아가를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면은 너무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여기다가 하나 분갈이를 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자구가 많아요. 자구가 얘가 요렇게 보면은 얘가 적심이거든요. 적심인데 아, 적심 적심은 보통 요렇게 가운데에 모주가 없어요. 모주가 없는데 여기 상처가 생긴 건지 아니면은 적심을 해서 요 아가가 요렇게 많이 나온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적심 같기는 한데 적심을 하면은 요렇게 뺑 둘러서 자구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목대가 아직 가늘다 보니까는 이게 목질화가 안 돼서 애들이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해요. 요 자구들이. 그래서 요거를 뽑다가 또 이렇게 자구가 막 떨어지고 그럴 것 같은 불길한 예감도 드는데요. 요 아가를 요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놓으면은 요 아가들이 요 옆으로 지금 쳐져 있잖아요. 근데 요대로 놔두면은 얘네들이 그냥 밑으로 자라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얼굴을 반듯하게 들고 있을 수 있게 해주고 싶어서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먼저 화분을 먼저 준비할게요. 이렇게 깔망은, 깔망은 깔아 놨고요. 그 다음에 요 마사를 조금만 넣어 줄게요. 왜 그러냐 하면은 요 대화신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좋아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아가도 하나 있는데 그 아가가 얼굴이 진짜 요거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얘는 물을 좋아해서 물을 자주 달라고 하는 아가라서 제가 좀 상토를 많이 섞어서 요 아가를 분갈이를 해줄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물 달라고 하는 주기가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아, 화분을 준비를 했으니까 저 아가를 뽑아야 되는데 <laughs> 뽑으면서 또 자구가 떨어질까 미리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데 조심해서 잘 뽑아 볼게요. 그러면은 어느 쪽에다가 핀셋을 넣어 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벌써 이렇게 밑으로 축 처져 있잖아요. 요런 아가들은 이걸 조심해서 뽑지 않으면은 조심해서 뽑지 않으면은 또 여기 자구도 많이 달렸는데 자가들이 전부 다 떨어지면은 지금 요 형태가 조 화분에다가 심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laughs> 잘, 잘 뽑아야 될 텐데 걱정이에요. <laughs> 일단은 요 아가를 이렇게 옆으로 눕혀 놓고, 여기 지금 이, 이 공중뿌리가 많이 났잖아요. 요 공중뿌리부터 좀 잘 정리를 해 볼게요. 공중뿌리를 먼저 정리를 하고, 공중뿌리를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아, 요 아가 물 준 지가 얼마 안 됐나 보네요. 얘네들은, 대화신들은 진짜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주고 돌아서면은 또 물 달라고 그러고, 그래서 요 아가들은 요 풀분에서도 잘 자라는 아가들이에요. 요 풀분에서 잘 자라는 아가들은 보면은 대부분이 물을 좋아해서 요 상토 백 퍼센트에서도 잘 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상토를 분갈이를 하실 때 좀 상토를 많이 주는 게 좋은데, 어, 요게 또 캐핑장에서는 상토를 많이 줘도 음, 환기가 잘 되니까 괜찮은데, 베란다에서는 그냥 여러분들이 어, 방법을 좀 강구를 하셔서 베란다에서는 그냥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심어서 물을 자주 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환경에 잘 맞춰서 우리 집 환경에는 어떻게 하는 게 잘 되더라 하는 거를 조금 터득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어, 겨울에 지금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애들이 성장을 안 하고 지금 성장을 멈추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한겨울이나 한여름에는 얘네들이 가사 상태로 넘어가는데, 그 가사 상태로 넘어갈 때는 그냥 어, 추-, 춥다고 따뜻한데 뭐 집 안에 들여놓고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아가들이 그 온도에 적응을 하잖아요. 그 온도에 적응을 해야 되는데 춥다고 안에 들어놓잖아요. 그러면은 따뜻한 데서 얘네들이 있어야 되면은 딱 옷자락이 좋아져요. 옷자락이 좋아지고, 요런 아가들은 보면은 여름에는 더워야 되고 겨울에는 추워야 되고, 그러니까 여름에는 선선하면은 제일 좋겠죠. 근데 습하고 어, 더운 거를, 더운 거는 괜찮은데 습한 걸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습한 거를 싫어하니까 물 조절도 잘 하셔야 되는데, 한여름하고 한겨울에는 얘네들이 자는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모든 다육이들은 봄, 가을에 잘 자라잖아요. 봄, 가을에 잘 자라니까는 한여름하고 한겨울에는 내가 추운 거지 아가들이 추운 게 아니니까 온도가 영상으로 안 떨어지면은 옮기지 마시고 한 군데다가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근데 어, 날씨 춥다고 안으로 뭐 집 안으로 <laughs> 들여놓는다든지 그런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너무 추울 때는 얘네들이 자고 있는데, 어, 잠자는 아가들이 겨울에 추울 때는 잠을 푹 자고 일어나야지 또 봄, 가을에 폭풍 성장을 하는데, 봄, 가을에 춥다고 들여, 아니, 가, 겨울에 춥다고 들여놓고 여름에 덥다고 시원한 데다가 뭐 에어컨, 에어컨을 쐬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건조하기만 해주시면은 에어컨까지는 필요 없는데 에어컨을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잘 자야 되는데 제대로 잠을 못 자요. 잠자야 되는 시기에 일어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폭풍 성장하는 봄, 가을에 자라지를 못하니까 그거는 조금 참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키울 때 애기들이 잘 자고 일어나야지 잘 먹고 방실방실 웃고 잘 놀잖아요. 그것처럼 식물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울 때는 추위도 겪고 더울 때는 겨우, 더위도 겪고 해야지 유아가들이 건강하게 서-, 성장을 잘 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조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춥다고 집 안으로 들여놓는 언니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러면은 환경에 적응을 못하니까 그냥 베란다에서 영하만 안 떨어지면, 얼지만 않으면은 그냥 두세요. 자꾸 화-, 옮기면은 환경에 적응을 못해서 애기들 힘들어해요 하거든요. 그래서 아니 추워 보여서 이래요. 추운 거는 얘네들이 적응을 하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추운 거는 본인이 추운 거지 얘네들이 추운 게 아니니까. 아이고, 카메라가 <laughs> 얘네들이 추운 게 아니니까 그냥 두세요. 옮기지 마세요. 그냥 베란다에 두시는 게 제일 좋고, 영하로 떨어질 때만 그냥 살짝 저기 떨어지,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제가 흙을 잘 털었는데 카메라가 엉뚱한 데로 비치고 있었네요. <laughs> 지금 요렇게 잘 털어서 흙도 깨끗하게 잘 털었어요. 근데 이 아가를 잘 들어서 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거꾸로 들어서, 거꾸로 들으면은 이 아가들이 요 밑에가, 밑에 쪽이 무거우니까 요 아, 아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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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갓난이 하나 떨어졌네요. 이렇게 밑에를 떨어 잡아서 이렇게 이 뿌리를 잘 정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 어느 쪽으로 놔야 될까요? 아, 이렇게 거꾸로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잘 봐서 예쁜 쪽을 앞으로 해야 되겠죠. 여기가 좀 휑해요. 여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을 앞으로 해야 될 것 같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쪽이 그래도 풍성하고 요 뒤에가 여기가 휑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요쪽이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거꾸로 들고 있어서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한번 놓을 때 잘 놔볼게요. 요쪽을 앞으로 해서 이렇게 잘 들고 이렇게 일단은 흙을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앞에가 풍성하게 났어요. 근데 요 아가를 또 들었다 놨다 하면은 요 지금 줄기가 저기 하지 않아서 줄기가 목질화가 안 돼 있어서 자기 얼굴을 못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서 보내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까 여기 횡했던 자리가 여기예요. 근데 여기가 앞에 오는 것보다는 뒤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죠. 그러면은 이렇게 아가들을 잘 해주고요. 모아, 잘 모아줬어요. 그리고 여기 목대가 지금 여기 화분에 지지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이런 모습으로 심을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잘 보이죠. 지금 요런 모습으로 심은, 요런 모습으로 올려놨는데 엄청 풍성하고 이뻐 보이기는 하죠. 근데 이 아가가 지금 잎장이 여기 변이가 와가지고 여기가 <laughs> 붙어 있어요. 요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흙만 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흙만 잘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잎장이 다져지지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잎이 크잖아요. 이렇게 잎이 크고요. 가운데는 잎이 가지런해서 그래도 이쁘기는 한데 요 잎은 이제 뿌리 내리는데 요런 거 지저분한 잎들 있잖아요. 요런 거는 뿌리 내리는데 양분으로 쓸 거니까는 어, 뭐 잘라주면은 깔끔하고 좋기는 한데 양분으로 쓰라고 그냥 내버려 두고 이제 흙을 잘 넣어 볼게요. 흙을 잘 넣어야, 넣으려면은 아까 여기 뒤에 이쪽 공간이 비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넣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죠. 다른 애, 다른 데는 지금 아, 꽉 차 있어서 이쪽으로 넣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흙을 하나도 안 넣어 놔 가지고 요 작은 걸로 이렇게 흙을 넣어 줄게요. 아이고, 이거 자, <laughs> 공간이 작아서 <laughs> 여기 조그만 스푼으로 이거 한나절 넣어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저는 여기다가 상토를 좀 많이 섞었어요. 얘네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툭 하면은 물, 물을 달라고 해서 제가 지난번에 제 거 가지고 있는 아가도 조금 상토를 많이 섞어서 줬거든요. 물을 자주 못, 주-, 못 주니까. 그래서 섞었, 자주 많이 섞어줬는데 이 아가도 음, 얼굴이 이렇게 큰데 제 거는 얼굴이 요거 삼분의 일 토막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아가도 빨리 뿌리 내려서 잘 자라면 좋은데 지난번에 분갈이 하는 영상 제가 올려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대화신 찾아보시면은 예전에 분갈이 했던 거 큼직한 데다가 했어요. 물 좋아한다고 큰 화분에다가 해줬는데 요 아가도 여기다가 상토 좀 많이 넣고 얼굴도 이뻐지고 이 목대도 이제 목질화가 돼서 이뻐지면은 물이 들면은 요 아가도 엄청 이뻐질 예정이에요. <laughs> 엄청 이뻐질 예정이라 이뻐지면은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 지금 요 화분이 굉장히, 어, 요런 아가들을 심으면은 너무 잘 어울려요. 화분이 위에 프릴프릴 해서 아가들 목대도 받쳐주고 요런 화분이 저는 이쁜 것 같아요. 요 위에 목대가, 목대를 받쳐줄 수 있는 그런 화분들이 심어도 괜히 왠지 모르게 안정감이 있어서 요런 화분을 제가 많이 선호를 하는 편인데, 심어놔도 이쁘고 요 아가들이 이제 목대로 자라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요 프릴이 보이, 어, 화분에 프릴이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때가 돼도 화분에 엄청 이쁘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하고 흙을 지금 조심조심 해서 저쪽까지 잘 밀어서 넣어주고 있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지난번에, 어, 어떤 영상에서 제 거 계좌번호가 핸드폰 번호하고 똑같아요 해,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안 보신 분들은 제 계좌번호가 핸드폰 번호랑 똑같은지 모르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 전화번호 달라니까, 아니 계좌번호 달라니까 왜 자꾸 전화번호 주세요 <laughs> 이러는 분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도 은행에 가셔서 계좌번호를 전화번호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유튜브 한지 오래돼서 저한테, 어, 물건을 구매하신 분들은 전화번호가 계좌번호라는 걸 알고 계시는데, 요즘 새로 이렇게 저한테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 그분들은 전화번호, 어, 전화번호가 계좌번호처럼 짧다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전화번호 달, 아니 계좌번호 달라니까 왜 자꾸 전화번호 줘요. 그래서 계좌번호 맞아요 하고 써놨거든요. 계좌번호 맞아요 하고 써놨는데도 자꾸 계좌번호 달라고 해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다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계좌번호가 전화번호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계좌번호는 옆에 은행명이랑 이름이 써 있잖아요. 이름이 써 있고, 아, 계좌번호가 전화번호하고 똑같이 짧아요. 근데 그렇게 짧은 계좌번호를 못 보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를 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전화번호 가지고도 계좌번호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서, 어, 계좌번호 드렸는데도 자꾸 계좌번호 달라 그래서 제가 몇 번씩 문자를 또 드리고 또 드리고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이 유튜브에다가 여기 영상에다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계좌 전화번호도 계좌번호도 계좌번호로 얼마든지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은행에 가셔서 똑같이 만들어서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뭐 계좌번호가 좀 소-, 솔직히 길기는 하잖아요. 숫자가. 숫자가 길기는 한데 전화번호로 하면은 짧잖아요. 그게 가능해요. 가능한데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오늘 두 번째 얘기를 하는 건데, 지난번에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그걸 모르니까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해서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요. 아이고, 예, 제대로 이제 됐어요. 흙도 꼼꼼하게 잘 넣어줬어요. 이렇게 흙도 꼼꼼하게 잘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게 애기들이 많아서 흙을 넣어주는 공간이 좁다 보니까 제가 조-, 저 조그만 스푼으로 여러 번 넣고 있는데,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주시는 게, 어차피 한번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몇 년 동안은 그냥 요대로 놔둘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흙을 꼼꼼하게 채워주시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그러면은 나중에 또 만지고 또 만지고 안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꼼꼼하게 넣어주고요. 어디 잘 들어갔어요. 지금 보시면은 앞에 모습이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인데 이렇게 흙을 잘 다져 줄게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운데 잘 몰려 있죠. 어, 영상으로 봐도 <laughs> 가운데 잘 몰려 있어요. 이렇게 잘 몰려 있으니까 이제 지금 이제 여기 밑에 이파리, 커다란 이파리들이 조금 자라서 올라오면은 이쁠 것 같아요. 지금 요 가운데가 조금 생뚱맞기는 한데 요쪽 아가를 조금 더 들어줄까요? 조금 더 들어줘서 바란스를 맞춰줄까 봐요. 근데 뭐 이제 어느 정도 목질화가 되고 하면은, 목질화가 되면은 요 아가들이 알아서 이제 잘 서 있을 수 있으면은 그때는 이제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아직 얘네들이 목질화가 안 돼서 줄기 상태잖아요. 요럴 때는 위로 잘 자랄 수 있게 이렇게 조금 인위적으로 수형을 만들어 주시는 게 얘네들이 이쁘게 자랄 수 있는 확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음, 흙을 꽉 채워줄 거예요. 흙을 꽉 채워주고, 물도 좋아해서 유아가들은 흙이 많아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어디 볼까요? 어, 예뻐요. <laughs> 주황색으로 물이 들면은 더 이뻐지겠죠. 이쁘네요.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보시면은 요 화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은가요? 소복해서, 소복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요 화산석 또 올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을 때는 요 화산석이 사이즈가 커서 요 마감토로 쓰기가 너무 좋아요. 안 그러면은 마사를 쓰면은 마사는 이제 또 허해서 속이 다 보이니까 조금 이 남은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잖아요. 근데 요 아가는 색이 어두워서 어, 요렇게 위에다가 올려주면은 올려주면은 요 남은 공간이 좁아 보여서 저는 요 화산석을 많이 쓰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은 베란다에서 하시면은 화분 사이즈가 좀 작아서 요 화산석 쓰기에는 조금 어, 사이즈가 클 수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큰 애들을 할 때는 요 화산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화분이 조금만 크면은 여기 몇 개 안 올라가도 그냥 꽉 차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편하고 좋아서 요거를 많이 쓰신, 쓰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취향이 틀려서 아 저는 화산석이 별로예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 큰 화분은 저도 화산석 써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음, 여기에 이렇게 이쁘게 잘 올라갔어요. 음, 여기 앞에만 하고 이제 요 뒤에는 뒤에도 공간이 많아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요즘 날씨가 건조해서 목이 조금 불편해요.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요즘 연말이라 연말 연말연시에는 다들 좀 많이 바쁘잖아요. 저도 좀 많이 바빠서 영상도 진짜 제대로 찍지도 못하고 분갈이도 분갈이를 해도 바쁘다 보니까는 이게 집중해서 잘 안 되고 그냥 그냥 대충 그냥 분갈이를 하려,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바쁘시죠? 저도 연말이라 바빠요. 연말에는 이런저런 계산서도 끊으러 다녀야 되고 영상도 올려야 되고 가게에 손님도 오고 또 어떤 분들은 전화를 하면은 그냥 한나절을 붙잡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래저래 목을 많이 혹사를 해요.
혹사를 많이 해서 좀 최대한 말을 제가 조금 아끼려고 하는데, 영상 찍을 때는 또 말을 또 너무 아끼면은 심심하잖아요. <laughs> 심심해서 영상 찍을 때는 말을 많이 해요. 말을 많이 하는데 제가 평소에는 조금 말을 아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전화 받고 뭐 주문 받고 이러다 보면은 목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집에 들어가면은 진짜 목이 아플 때도 있어서 목이 아플 때는 진짜 약을 먹고 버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뭐 이런저런 하소연이나 그 궁금한 점을 전부 다 제가 얘기를 해서 개인 레슨을 해주면은 좋기는 하겠지만 저도 나름대로 고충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배우셨으면은 좋겠다 싶어서 제가 영상을 부지런히 올려드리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개인 레슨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영상에서 공부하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이렇게 음, 아이고 자꾸 떨어지네요. 아이고 또 이거 하나씩 올리니까는 또 한나절 걸리네. 이제 다 돼가니까는 조금만 조금만 참으세요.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꼼꼼하게 올려주고요. 나중에 또 빈 곳이 있으면은 이 아가들 요 자리 내리 뿌리 내리느라고 이제 요런 애들 없어지면 또 여기가 보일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또 올려주면 돼요. 그럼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 이렇게 풍성하게 분갈이가 잘 됐는데요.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지금 하-, 저 뒤쪽에 한 군데가 비어 있어서 조금 삐뚤, 삐뚤어 보이기는 하는데 위에서 보임, 보시면은 화분이 안 보이죠. 근데 이렇게 또 앞에서 보시면은 나름 화분도 <laughs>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가가 조금 다져지고 이 물이 들면은 얘네들이 여름에도 물이 안 빠지거든요. 물이 잘 안 빠지는 애들이라서 물이 들면은 요 화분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